꼴통 성공학, 꼴통 성공학. 안스리움, 정열을 담은 하트를 그대에게, 불타는 마음을 받아줘. 빨간 홍학을 닮아 홍학꽃, Flamingo lily. 아프리카 열대지역이 고향. 태양은 싫어 싫어 살짝 어둠이 좋아. 이파리도 빤질빤질 말 안 듣지. 나 빨간 꽃 아니야. 실은 꽃을 보호하는 변형잎 포엽이야. 꽃을 찾아봐. 도깨비방망이 꽃대에 다닥다닥 집 짓고 있는 작은 꽃. 얼핏 보면 코브라 닮은 형제꽃 스파티필름과 어깨동무하고 다 없애주겠어. 덤벼 덤벼. 일산화탄소, 암모니아, 미세먼지 그리고 너.